어디? 줄 서 있는 거야? 줄 서 있는 거야?
배모건, 배모건, 모건아, TV 보면 안 돼요. 이거 봐야지. 배모건, 배모건, 배모건 씨, 배모건 씨, 배모건 씨, 배모건 씨, 배모건 씨, 모건이, 배모건, 배모건. 요거 봐야지, 요거. 이거 앞에. 이거 봐야지, 이거. 이거 밑으로 내려줄까? 웃자. 배모건. 앞에 이거 책 봐요, 책. 초점책. 배모건. 배모건. 재밌어? 이제 힘들어?